제가 사장님들을 진짜 한 3,000명 만나왔거든요. 이 사업 잘 될 것 같다, 사장님 돈 잘 벌겠는데? 그런 촉이 올 때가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좀 기민하다, 예민하지는 않지만 집중력이 좋으시고 돈 냄새도 잘 맡으시고요. 과감하게 하셔야 될 때, 빠지셔야 될 때 사업의 타이밍을 정확히 알고 계세요. 그렇다고 또 순진하지도 않으시고, 우리가 또 은행나무에서 신현준처럼 눈 내리는 데서 <laughs> 몇 년을 걸쳐서 이렇게 망부서처럼 있는 것처럼 외골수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이렇게 기민하신 분들이 몇 년 지나고 봤을 때 성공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한 6개월 전에 치킨집을 오픈을 하신다고 계약을 하고 왔거든요. 원래는 이제 배달하셨던 분인데, 보통 배달하셨던 분들이 치킨집을 직접 인수를 하시거나 창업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그냥 뭐 그런 일반적인 경우인지 알았죠. 사장님이 하시는 얘기가 프랜차이즈 본사에 대한 총판 사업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제가 사장님을 달리 봤죠. 뭐지? 이 느낌이 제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제 막 가슴이 같이 떨릴 때가 있어요. 제가 사장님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laughs> 두 손을 꼭 잡고, 앞으로 우리 잘해보자. 반대로 그러면 어떤 분들이 조금 사업을 하실 때 좀 생각보다 잘 안 되시는 경우, 첫 번째로는 대부분 사실 <laughs> 사장님들 여기에 해당이 되셨는데, 처음 오픈하시다 보니까 아직 크게 뭐 실패하신 경우가 없어서 그런지 너무 긍정적이세요. 또 요즘은 이제 프랜차이즈 창업을 많이 하니까, 프랜차이즈 창업이라는 거는 일단 오픈을 하면 어느 정도 매출은 바로 나오거든요. 그게 바로 이제 프랜차이즈의 이점이잖아요. 긍정적인 사고로 무장을 하고 그렇게 행복하게 출발을 했다 하더라도 사업이라는 게 항상 추운 겨울이 오잖아요. 중간에 잘 안 되시거나 사업에 어려움이 있으면 그 혹독한 겨울을 좀 못 견디는 사장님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모범생형. 모범생이신 사장님들의 좀 특징들이 있죠. 일단 하시면 <laughs> 너무 열심히 하세요. 성실하게 세팅부터 뭐 마감까지 한눈도 안 파시고, 요새는 또 셀프 인테리어도 많이 하시고 소품 하나하나, 제품 하나하나, 상품 하나하나 모든 걸 다 사장님들 준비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애틋한 거예요. 애정도 많이 가고. 근데 반대로 사업이라는 게 굉장히 좀 급변하잖아요. 환경들이. 주변 경쟁도 치열하고 트렌드도 자주 바뀌고, 그러면 조금 빠지셔야 때 빠지셔야 되고, 아니면 조금 전략적으로 행동하셔야 때 전략적으로 하셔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하시더라고요. 사업은 열심히 한다고 해서 성공이 보장되진 않거든요. 세 번째로는 사람이 너무 좋으셔서 퍼주는 사장님들이 계세요. 사실 제가 이제 교대에 거래처 한 분이 계셨어요. 나이가 사실 되게 많으셨거든요. 30년생이었어요. 30년생. 노 부부분이 하셨거든요. 되게 많이 퍼주시는 거예요. 손님들한테도 혼자 대하듯이 하시고요. 장사적으로 굉장히 실패를 했어요. 너무 퍼주기만 하다 보면은 정작 자기 거를 못 챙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손님들한테 친절은 하시되 일하시는 분들 잘 챙기시되 더 중요한 사장님의 사업성이 있는지 냉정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친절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좀 자아도취형이요. 그냥 난 내가 좋아하는 거 한다. 그냥 내 맘대로 할 거다. 자기 만족은 굉장히 높을지 모르지만 사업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결국 이 사업 아이템, 사업 트렌드, 유행은 좀 돌고 도는 거거든요. 사장님들도 장사를 하신다고 생각을 하세요. 사업 아이템은 당연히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커피숍을 했다가 요식을 할 수 있는 것도, 쇼핑몰도 할 수 있는 거고, 결국 돈을 버는 장사 사업이 중요한 거지 사업 아이템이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그건 항상 트렌드나 유행에 따라 바뀔 수 있다는 거를 생각을 하시면서 기민하게 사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